뭔가 더 좋아진 것 같아.
어, 주장님 제가 찍겠습니다.
아, 카메라맨 믿을 수 없지.
아이, 저 카메라맨입니다.
어? 어, 어. 왔다 갔다. 이거 왔다 갔다 너무 힘든데.
주장 요새 어디 있어?
아, 꿈이 있다. 이제 올라왔어. 어?
아이 올랐어?
음, 아니 아니 한 달 공부하려고.
오.
한 달 남았어, 한 달. 아까 말했잖아. 그 한강에서 뛰어내려가지고 낙동강에서 발견될 거라고. 내가 꿈이 그렇게 가려고.
완전히 맛이 갔네. 아, 수성일.
네. 어허이.
나이스.
앞에. 앞에 없네.
가볍다, 가벼워. 힘들면 말하세요.
너.
여자친구분은?
아직 있지. 아직 사귀고 있어. 너도 아직 사귀고 있잖아.
위에 <laughs> 결혼 결혼.
결혼 안 하나? 난 뭐 있어야지.
아이, 나는 뭐.
왜 여자친구가 빵빵한데 뭐.
아이, 없어.
야, 많어 많어 많어. 오.
원래 그 사시던데 계속 사시고.
음.
여자친구가 보살이네.
어? 씨? 나이스!
오! 아, 나이스. 어, 미쳤다.
사이드. 일령이 따라가! 나이스!
아, 나이스. 아, 나 망설였어. 아, 나 망설였어. 아, 망설였어.
천천히 천천히. 나이 많어 많어 안 들어가는데. 일령이 여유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나이스. 사이 들어온다. 붙었다.
어. 뭐해? 나이스. 일령이 천천히. 아.
와 진짜 너는.
그 이제 그러면 자주 나오나?
아, 한 번씩.
시간 될 때.
어.
그렇지. 나오려면 어, 집안일 다 하고 나와야지. <laughs> 여긴 더 빡세네. 어제부터 해야 돼 너. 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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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골.
맞어, 맞어, 맞어.
아니 아니야. 아니 돼요. 원래 돼요. 원래 돼. 원래 돼. 원래 돼.
그러면은 감사히 받겠습니다.
네. 키퍼가 들고 차도 골인데.
천천히 천천히.
적었냐? 이나마? 세 명. 민찬 세 명. 간다. 조심히 조심히 안 다치게. 나이스. 여기. 오, 까비.
야 여기 직관 재밌다.
아이씨. 반대 뒤에 대석 대석 멀리. 그렇지. 주고. 민찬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어 좋아. 맞는 거야? 어, 아 진짜 매너. 아 진짜 매너 와.
아, 아 죄송합니다.
아. 야 뭐야 얘기해. 어 뭐야?
아
뭐야? 이거 맞아? 이거 누가 옷이 없지 혼자 있지.
골은 맞아.
골은 맞아 골은 맞아. 생각보다 많이 못 넣었네.
자 얘기하자 얘기해 말해. 바로.
왜 이렇게 힘들게 가냐? 뭐하노 뭐하노?
아 진짜 몸이 무겁다. 빨리 다이어트 하고 와야겠다.
야, 너, 너 프로필 아직 안 찍었다며? 안 찍었지 아직. 그러니까 아니 다시 한다고 했었잖아. 오오오. 오.
여기 저기서 절하고 있어. 성훈이.
응?
성훈이 절하고 있어.
살렸다. 나이스 두일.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그렇지. 야.
근데 요즘 성훈이가
뭐라고?
원시에 맞대네.
누구?
선우.
욕하면 안 되겠네.
아니 나 잠깐만. 아 sorry sorry sorry.
야. Nice keep, nice keep. 오.
왼쪽.
준호야. 준호야.
예.
성일이 할 거야?
아니 나 못 들어갈 것 같은데?
아, 안 할 거야? 할 거야, 안 할 거야?
아 나 안 하고 싶은데.
나 할게, 내가 할게.
아 선생님 이거 잠깐만 들고 있어. 아씨 깜짝 놀랐네. 아니 형이 갑자기 카톡 하다가 갑자기 야 김준호 너 지금부터 거짓말하면은 무조건 헤어지는 거다. 똑바로 대답해라 사실대로 이러는 거야. 나 오늘 노는 거 말 안 했거든? 근데 그냥 귀찮아서 말 안 했거든? 그래서 갔거든? 근데 너 다섯 시쯤 어디 갔어? 이러는 거야. 그래서 어, 다섯 시면 도장집에 있을 텐데 이상하다. 인스타 보니까 아무도 뭐 올린 것도 없고 그랬어. 개쫄았지. 아, 없었다 했지. 아, 나 집에 있었다 했지. 하니까 모든 걸 다 걸고 집에 있었냐는 거야. 그래서 어, 너 집에 있었다 했지. 끝까지. 뭐 걸릴만한 게 없는 거야. 그래가지고 했는데 갑자기 신사역에서 아빠가 너 봤다는데 이러는 거야.
너무 빨랐어, 너무 빨라.
전화.
야, 이거 찍기, 이거 찍기 왜 이리 힘드냐? 응, 돌아야 돼.
연습기가 때리려고 하니까 뒤로 주네.
Nice, nice. 이 다음 몇 시야?
오십오.
어, 오케이.
몇 시에 끝나야 돼?
오십칠 분에 끝내면 될 것 같아.
오십칠 분.
아, 이게 뛰기가 되게 빡세구나.
나이스, 잘 왔어, 잘 왔어, 잘 왔어.
움직여, 움직여. 아, 까비. 계속, 계속. 여기 오른쪽 아래, 오른쪽 아래.
아하.
아, 이게 내 자리야, 씨.
지금 오십칠 분인데
어, 이제 나, 나, 어, 나가면 돼.
나가면 끝. 이것까지. 나가면 끝낼게요.
막공, 막공.
아, 미안하다, 얘들아. 미안하다, 미안하다.
수고하셨습니다.